오순절 성령 강림, 강림 사건 이후로 아, 교회가 정말 아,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아, 참 은혜와 또 권능으로 참 온전해지는 모습으로 아, 참 여러 가지 일들을 아, 보여줬는데, 이제 오늘 드디어 아, 이제 그 교회도 아, 완벽하지는 않았다. 아, 참 그 교회 안에도 아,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처음 이렇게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문제가 발생했어요. 사실 이제 아, 삼 장, 사 장에서 벌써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아, 그것은 외부적인 것이었습니다. 아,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아, 정말 그런 아, 권능으로 날 때부터 못 걷는 사람을 고친 사건을 통해서 아, 그 종교 지도자들, 특별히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서 아, 하루를 또 이렇게 아, 참, 아, 그 감옥 신세를 지고 또 위협을 받고 그런 외부의 어떤 그런 그 압력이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의 큰, 크신 은혜로 또 그들이 참 어떻게 보면은 참 영적으로 훨씬 더 어, 정말 대승을 거둔 거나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도 아, 주눅들지 않고 그들 앞에서 정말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아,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더해지는 아, 그런 엄청난 그런 영적인 승리를 거둔 바로 직후입니다. 아, 그런 직후인데 아, 이 문제가 내부에서 발생을 했어요. 오늘 본문 오 장 십일 절 맨 마지막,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교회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했습니다. 이 이제 사도행전에 교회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와요. 한 스무 번 나오는데 중에 이제 처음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 교회 안에 이제 그 회중 안에 예수를 믿는 그 아, 형제 자매들 안에 이제 내부적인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잘 아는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사건입니다. 아, 참, 아, 그들이 결국에는 이제, 아, 그 교회를 상대로 거짓말을 하다가 아, 그냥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아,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심판같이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아, 참 아, 두려운 내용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또 납득이 가지 않는 좀 그런 내용이 될 수도가, 될 수도 있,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특별히 이제 또 그 앞에서 그 부부를 이렇게 상대했던 베드로, 우리가 베드로를 생각해 보면 아, 베드로는 참 하나님으로부터 죄 사함을 받은 은혜를 입은 사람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한테 어떤 기회도 주지 않고 이렇게 아, 참 뭐 좀 잘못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아, 그걸 그렇게 참 혹독하게 다뤄서 어, 교회가 어떤 그런 성도들의 문제를 너무 심각하게 다뤄서 이렇게 하나님의 즉결 심판을 받은 것 같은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이런 걸 이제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그런 내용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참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는 않는 그런, 않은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아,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어떤 그 지금 이 현재 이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파악하려면은 앞부분을 조금 더 우리가 배경으로 잘 설명을, 아, 우리가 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앞부분 시작이 사 장 삼십이 절부터 그 끝절까지 삼십칠 절까지를 오늘 본문이 같이 연결시켜주는 걸 참 잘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교회가 어떤 상황인데 그런 일을 꾸몄는가를 이렇게 보여주는, 아, 그렇게 이제 잘 연결을 시킨 거거든요. 그 사실 오늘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여기, 아, 삼십오 절까지는 또다시 한번 그 당시 그 교회, 초대교회의 어떤 초창기에 그들의 모습이 어땠는가를 요약해주는 내용이죠. 이 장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오늘 또다시 한번 나오는 그 내용인데, 그 내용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사실은 설명해주는 배경이에요. 그 당시에 교회가 어떤 상황이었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정말 너무나도 무모하게, 너무나도 도발적으로 그런 일을 자행했는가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교회가 어땠습니까? 어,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것이 예, 그 당시의 교회의 아, 실상이었어요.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닙니다. 강제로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무슨 제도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정말 그 뒤에 나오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고 무리가 다 큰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 때문에 그런 정말 삶 속에서 자발적으로 서로가 자신의 것들을 나누는, 그 이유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기 때문에 나누는 그런 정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참 은혜가 충만한 그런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상황이었어요. 한마디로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정말 주 예수의 부활을 입으로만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큰 권능이 나타나면서 정말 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면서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런 상황 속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전혀 개념이 없는 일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아, 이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이것은 사람을 상대로 교회, 교회 공동체 사람들을 상대로 그들을 바보 취급한 것이 아니라 성령을 상대로 성령을 무시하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엄청난 죄악이었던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사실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왜 그들은 그런 생각을 꾸몄을까요? 예, 분명히 둘이 같이 한 거지 않습니까? 예, 오 장 일 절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요. 뒤에 베드로가 사실 삽비라한테는 찬스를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아, 그가 세 시간쯤 지나서 남편이 죽은 줄도 모르고 세 시간쯤 지나서 왔을 때 베드로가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어떻게 보면 추궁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때 아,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랬으면은 상황이 달라졌을 텐데 둘이 이제 작당을 한 것이죠. 네, 그것뿐입니다. 같이 공모를 한 것이죠. 왜 그런 일을 꾸몄을까? 직접적인 이유를 우리가 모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위에, 그 바로 위에 사 장 끝부분에 다른 한 인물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바나바, 바나바라는 사람, 레위족 사람이었고 그의 이름은 요셉이라. 아, 그는 구브로의, 구브로 섬 출신이죠. 어떻게 레위족인데 또 밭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레위 사람들은, 레위 지파 사람들은 땅을 소유하지 않지 않습니까? 않, 않습니까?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마 이때는 벌써 구약에서 멀리 이렇게 좀 떨어져서 세월이 많이 지나서 그때는 레위 지파 사람들도 이렇게 땅을 소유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람이랑 대조가 됩니다. 이제 그 사람이 바나바가 아, 이런 정말 그 성령의 충만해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자발적으로 자기의 그런 정말 그 재산을 나누는 그런 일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표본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소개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그, 아, 공동체에 귀감이 되고 본이 되고 참 은혜를 끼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의 그 이름을 바나바라, 위로의 아들이라 그렇게 얘기를 한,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공동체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참, 아, 너무나 힘을 실어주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사람 이야기가 바로 앞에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의 이런 그 모습을 보고서 자극이 되어서 그랬던 것이 아닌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말이죠. 그렇게 우리가 연결을 해볼 수가 있게 되죠. 괜한 부담감을 가진 것이 아닌가 혹시. 바나바가 이렇게 공동체로부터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바나바가 부러웠던 것인지 말이죠. 아니면은 평소에 바나바랑 무슨 경쟁 심리가 있었던 것인지. 그래서 시기와 경쟁으로 자기들의 믿음이 따라가지도 않는데, 믿음도 없는데, 그럴 마음도 없는데, 아, 정말 아마 어쩌면은 말이 앞서고, 그렇죠? 아, 우리도 이제 밭이 있는데 우리도 팔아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미리 서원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이제 여기 보면은, 그렇죠? 베드로가 이 사람들이 무슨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이 말은 무슨 얘기죠? 너가 안 팔아도 괜찮았고 팔아서 일부만 바쳐도 괜찮고, 그쵸? 다 괜찮은 일인데 너가 왜 속였느냐죠. 왜 속였느냐. 여기 이 절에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이게 문제죠. 그것이 일부인데 전부인 양 거짓말을 한 것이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됩니다. 아, 초대교회에 혹시라도 이렇게 자기 재산 전 재산을 팔아서 바쳐야 되는 것이 의무가 되어서 가지고, 아, 그것을 억지로 하려 그러다가 그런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죠. 예, 교회 안에서 그런 강제성이 있을 수가 없죠. 어쩌면 정말 전체적인 분위기가, 공동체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니까 참 이렇게, 아, 참 눈치도 보이고, 아, 체면도 있고, 아, 그래도 우리가 뭐 이런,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인간적인 그런 어떤 동기가 앞선 것이 아닌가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얼마를 감췄어요. 감췄어요. 그리고 그것이 감추고 그 일부를 전부인 양 가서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드리는 거는 일부인데, 아, 마치 다 드린 양 하면서 거기에 그 뿔려서 그 정말 자기들의 믿음을 과시하고 또 그래서 공동체로부터 그 뿔린 것만큼의 그런 인정을 받고 싶고 칭찬을 받고 싶은 그런 영적인 허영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글쎄요. 그걸 참 이렇게 귀엽게 봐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그렇죠? 아, 다시 말해서 이 성령으로 지금 활활 불타오르고 있는 이 초대교회의 이 공동체를 아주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그런 일을 이제 자행한 것이죠. 무엇보다도 가장 큰 것은 다른 그 어떤 뭐 도덕적인 문제라든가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실 수 있나, 어떻게 베드로가 이럴 수 있나 이런 문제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이렇게 성령의 임재가 너무나도 피부로 느껴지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와중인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그것을 또 이렇게 숨기면은 감추면은 그냥 넘어갈 줄 아는 그렇게 정말 너무나 무모한 생각을 한 것이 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로 영적으로 무지하고 이 하나님의 영적인 공동체를 정말 우습게 한 그런 그 죄악이 가볍지는 않, 않습니다. 그렇죠? 가볍지 않습니다. 간이 바깥으로 나온 거예요. 사실 이 사건은 구약의 우리 여호수아의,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아간의 사건과 많이 이렇게 닮았습니다. 아간의 사건 아시지 않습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이제 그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그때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여리고성, 함락이 정말 안 되는 그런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그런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 여리, 여리고성을 함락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대승을 거둔 바로 다음에 여리고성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아이성을 치러 갔을 때 이들이 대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유가, 나중에 밝혀진 이유가 아간이 하나님께 다 이미 드려진 그 모든 그 전리품을 그 중에 얼마를 감췄어요. 그렇죠? 그때도 똑같이 아간, 그때는 아간뿐만 아니라 모든 그의 식솔들이 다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거의 비슷해요. 예, 그때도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 시작한 그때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해야 되고, 정말 그래서 순종을 해서 첫 승리를 거둔 그런 정말 영적으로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였고, 지금도 교회가 초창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교회가 정말 완전히 새로운 공동체를 이렇게 이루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을 마치 조롱이나 하듯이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 교회에서 뭔가 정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한 인물들이죠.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서 그 모든 상황을 꿰뚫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얼마를 가져온 모든 것을 보면서도 베드로가 삼 절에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렇게 그에게 아, 신문을 합니다. 아, 그 마음에 사탄이 가득했다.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사탄도 역사합니다. 사탄도 역사해요. 정오의 태양이 밝으면 어두운 그늘에 진 것은 더 그늘도 아주 진한, 진, 더 강, 아주 진한 그림자가 지듯이 그런 역사가 함께 오는 것 같습니다. 이 베드로의 이런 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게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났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말은 어떻게 보면 뭐 저주의 말이라기보다도 아나니아를 저주한 어떤 그런 말이라기보다도 정말 상황을 꿰뚫어 보는 그런, 그쵸? 예, 그런 정말 선지자적인 어떤 그런 그런 아, 어떤 투시의 어떤 은사를 발휘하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났다. 그래서 뭐 갑자기 그런 너무나도 이제 충격적인 말을 들어서 심장마비가 된 것인지, 어, 사이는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 정말 하여튼, 하여튼 이것은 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근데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아나니아는 무슨 생각을 하고 거길 갔을까요? 베드로가 칭찬을 할 거를 생각하고 갔을까요? 이 말을 들었다. 하나님께 거짓말한다는 걸 몰랐을까요? 베드로의 이런 말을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아나니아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 것이죠. 그렇죠? 우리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아멘. 교회는 인간들이 모여 있지만 거기는 인간들만 모여 있지 않습니다. 우리도, 예, 우리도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가족으로 이렇게 모여 있는 우리 안에도 우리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아멘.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이 말을 들어야만 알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실 오늘 이 말은, 아, 이, 이런 사건은, 아, 베드로가, 아, 죄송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서 삼 장에서 한 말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구체적인 그런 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죠. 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거룩한 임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도들이 주 예수의 부활을 큰 권능으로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던 것이고, 그랬기 때문에 그 많은 무리들이 한 마음이 된 것이고 한 뜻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작품이죠. 하나님의 역사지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정말 불같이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 와중에 이런 무모한 도발이 벌어진 겁니다. 그 이후에 교회가, 교회의 역사, 정말 그 유구한 역사 속에 그 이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이 이렇게 교회를 속인 사람들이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죠. 아마 지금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일이 계속 벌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때는 초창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시범 케이스 비슷하게 그렇게 정말 이 하나님의 그런 그 거룩한 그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 정말 아, 아 심판하지 않으셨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삽비라는 세 시간쯤 뒤에 나타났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 격차를 두고 나타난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다 작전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또한 그렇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서도 그 또한 아, 정말 똑같이 아, 남편과 똑같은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그도 주의 영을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 벌어지지 말았어야 될 일이 벌어진 것이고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아, 그래서 하나님의 이 백성들이 모여있는 교회, 이 교회라는 이 에클레시아라는 이 단어 처음 등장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이제 부름을 받은 무리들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회중이다, 하나님의 회중이다, Assembly of God이다, 이렇게 이제 그걸 이제 교회라고 번역을 합니다. 에클레시아라고 번역을 하는데, 아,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아, 인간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완벽하지 않습니다. 초대교회도 완벽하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다른 단체들과 다릅니다. 교회는 다르죠? 거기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워함으로 우리 교회를 대합시다.
우리 하나님의 이 몸된 교회를 우리가 두려움으로 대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가 진실된 그런 정말 아, 삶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되고 또 교회를 대해야 되고 서로를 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참 서로가 시기하고 경쟁하고 뭐 사도 바울의 그런 서신서에 그런 거 얼마나 나옵니까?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렇죠? 있을 수 있어요. 사람들이 모여있으니까 말이죠. 아니, 저 집사는 저런 걸 하는데 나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괜한 그런 pressure 말이죠. 그래서 막 체면 차리고 말이죠. 아, 뭐 괜한 부담감 가지고 말이죠. 아, 뭐 나도 좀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부담감. 인간들의 모임이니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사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사는 거예요. 헌신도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고 사람 봐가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 봐가면서 교회 출석하고 헌금하고 헌신하고 예, 교회가 교회의 모습을 상실한 것이죠. 무슨 일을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합시다. 두려움으로 합시다. 예배 나오는 거 뭐 목사님 얼굴 보고 나옵니까? 내가 교회 빠지면은 교회가 자리가 나니까 한번 가줘야지 뭐 이러고 <laughs> 나오는 겁니까? 예, 다 잘못된 생각들이에요. 초대교회 같았으면은 정말 큰일 날 일이죠. 큰일 날 일입니다. 그만큼 교회가 희석됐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는 만큼 성령 충만함을 정말 그런 정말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는 만큼 그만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단단한 각오를 해야 됩니다. 단단한 각오를 해야 돼요. 어영부영 신앙생활하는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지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섬기고 헌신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렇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정말 부흥의 불길에 어떻게 보면 찬물을 끼얹은 것과 같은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물론 이걸 통해서 또 교회가 새로운 또 레슨을 받고 더 또 하나님께서 또 정말 그, 아, 교회가 또 이렇게 회복이 되게 하시지만, 아, 이 순간만 보면은 얼마나 두려움에 이렇게 또 오그라들었겠습니까? 그렇죠? 많은 성도들이 많이 정말, 아, 정말 이렇게 죄악 때문에, 이런 죄 때문에, 아, 개인의 죄가 아니었습니다. 참 그만큼 교회는 정말, 아, 생명체죠. 생명체. 무슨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교회에 소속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거룩함을 회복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을 보면서 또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전인 것을, 성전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우리 자신을 또한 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늘 우리가 경외함으로 두려워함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우리의 헌신이 되게 하시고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며 또 서로를 그렇게 대할 수 있도록 주 예수의 그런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그런 거룩함으로 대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이런 아버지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참 아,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정말 경성해야 되는 정말 아버지 그런 정말 부담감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더욱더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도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정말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이 계속돼서 회복되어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의 모든 교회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정말 거룩함을 드러내는 그런 교회로 주님 정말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